경찰에 자진 출석하신 이유가 있으십니까? 어... 알아봐야 할것같아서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? 저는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해서 사실이 없고요 그걸 밝히려고 사실 이 자리에 온 거니까 네. 지금 사실 긴말 하는 것보다는 빨리 조사해서 나오겠습니다 형이 지금 부인하셨는데 그럼 경찰의 무리한 수사라고 생각하십니까? 지켜봐야겠죠 네. 염색이나 탈모는 언제 하셨나요? 네. 한 적이 없는데 언급되고 있는 강남소재 유흥업소에는 아예 출입한 적이 없으신가요? 두고 봐야죠 네. 업소 실장이나 뭐 마약을 제거 의사와는 아예 연관이 없으신 니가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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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습니다 가서 조사받아도 될까요? 네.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부탁드립니다 이거 너무 걱정 마시고 계속 받고 오겠습니다 가도 될까요?